첫 소식입니다. 요즘 저녁 때 광화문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도심 속 어둠을 가르며 화려한 빛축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히 건물 외벽을 스크린 삼아 펼쳐지는 미디어 파사드는 그 화려함으로 인해 사람들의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이수희 기자입니다.
이천구 서울 빛축제가 개막돼 서울 시내 광화문 광장 일대가 화려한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이번 빛축제는 단순한 조명에서 한 단계 진화되어 미디어 아트 작품들로 꾸며졌는데요. 특히 건물 외벽을 스크린으로 꾸미는 미디어 파사드가 많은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서는 광화문을 상징하는 여러 사진들이 건물 벽면을 화려하게 수놓았는데요. 서울의 어제와 오늘, 또 우리 역사 속 영웅들의 이야기 등을 담은 영상 예술작품 이십여 편이 상영됐습니다.
이천구 서울 빛축제는 이천구 년 십이월 십구일에서 이천십 년 일월 이십사일까지 개최되는 행사로서요. 예전에는 시민들이, 어, 일루미네이션 반짝거리는 그 빛을, 빛만 보셨다면 지금은 그 대형 건물에 자신의 모습도 나올 수 있게 인터랙티브도 체험하실 수 있고요.
고 백남준의 작품인 프랙탈 거북선은 낡은 티비에 부서진 자동차와 박제 거북이로 꾸며졌는데요. 현란한 조명과 영상으로 재탄생한 거북선이 독특함과 웅장함으로 볼거리를 더했습니다.
님의 프랙탈 거북선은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 행사에 처음 전시가 되었, 되었는데요. 그 뒤로 대전 시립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다가 지금 광화문 광장으로 서울 빛축제를 위해서 처음으로 실외 행사에서 전시하고 있어서 관람객들을 만나고 있고요. 미디어 아트 퍼포먼스와 그리고 빛의 방과 더불어서 메인 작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편 서울광장에서는 남극 세종기지를 재현한 서울광장 겨울이야기가 문을 열어 시민들에게 지구 환경의 중요성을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선사했는데요. 광장의 밤을 빛으로 밝힌 이번 축제는 오는 이십사일까지 매일 저녁 일곱 시부터 세 시간 동안 도심을 화려하게 수놓을 예정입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